아니, 이 지금 맨즈 페스티벌에 요 저희가 진짜 멋있게 데칼을 해줬는데 세차장에서 이 고압수를 막 쏴가지고 지금 바닥에 물 보이시죠? 이렇게 물이 데칼에 한가득 들어갔습니다. 심지어 지금 오늘 이제 행사가 시작됐는데 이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laughs> 지금 코엑스까지 달려왔어요. 사실 에일리언아지트는 출장 같은 거 안 해주는데 정말 특별한 케이스입니다. 이 로고 때문에, 이 로고가 있어서 안 달려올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참 저의 족쇄 같은 거예요. 지금 이 금요일 이제 오픈했는데 그래도 사람이 되게 많아요. 오늘 쉬는 날도 아닌데 사실 재경씨가 자기 차라고 좀 아껴 놓으려고 이렇게 끝에 딱 이렇게. 오케이, 이게 프로젝트 세븐이라는 재규어 차량인데 이 데칼이 되게 이쁜 거야. 그래서 이거 우리 문의도 많이 왔었잖아. 근데 사실 뭐 데칼 자체가 어렵진 않은데 근데 이건 또 한쪽만 저렇게 싹 올라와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우리는 좀 이런 디자인적인 이런 차량들 너무 좋아하잖아. 오케이, 여기 보면 이렇게 막 올드카들도 엄청 많다.
진짜 처음 보는 차들 많은 것 같아.
아니 심지어 나도 처음 보는 차가 많아. 나도 뭐 올드카는 아니지만 987 박스터 수동을 가지고 있잖아. 다시는 안 살라고. <laughs> 아니 메인터넌스를 하려고 하니까 와, 비용이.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거야 사실 올드카가. 여러분, 이 올드카가 슈퍼카만큼 사실 관리하기가 그 정도로 힘들어요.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저 차주분들 되게 멋지신 거예요. 자동차의 열정 자체가. 아니 근데 이렇게 막 페라리 뭐 이렇게 람보르기니 R8, 여기는 또 458 스페치알레 뭐 이렇게. 근데 이거 사실 우리는 너무 많이 보고 <laughs> 너무 많이 만져본 차라.
많이 봤죠? 아, 형, 이거는 진짜 보기 힘든 차네.
아, 이거는 이 재경씨가 엄청 자랑한 차야. 포드gt. 이거 PPF로 안 오시나? <laughs> 오세요. 에일리언아지트로 오시면 저희가 잘해드립니다. 깔끔하게 한지 안 한지 티 안 나게 정말 잘해드릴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이 차는 멋있다.
아, 이게 진짜 희귀차죠.
와, 이거는 PPF도 어렵겠다. 분노의 질주에서 이 또 도미닉이 타는 이 닷지 차량인데요. 이거는 지금 저희 샵에서도 헤미 엔진을 단 닷지 차량이 변신 중입니다. 그래서 그건 제가 또 추후에 유튜브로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들은 역시나 람보르기니, 뭐 페라리, 뭐 이렇게 저런 학생들이나 이렇게 이런 슈퍼카에 많이 이목이 되지만 저희들은 과감하게 슈퍼카 지나갑니다. <laughs> 저희는 사실 이런 차들이 궁금해요.
이런 차들 더 신기해.
궁금하고 신기하고. 와, 이 뒷유리 유리 봐봐. 이러면 우리 무슨 생각부터 하냐면, 와, 저거 썬팅 어떻게 하지? SLS 이 차량이 차테크가 된 차량 중에 하나야. 이 차량이 원래 처음에는 그냥 사람들이 이쁘다 이쁘다 막 멋있다 했는데 조금 지나서 인기가 한번 확 죽었었거든?
네.
근데 요즘에는 다시 저 gullwing door, 이게 진짜 gullwing door가 이거야. 갈매기 gullwing door인데 그 요즘에는 다시 이 중고 매물이 되게 가격이 다시 오르는 이 230, 이 M3, 나는 이 헤드라이트를 보면 아, 이게 너무 이쁠 것 같아. 사실 저 헤드라이트 노랗게 딱 우리 나이트 필름 노란색 딱 붙여도 되잖아.
아, 노랗게 해야지 이제.
그러면 이거 진짜 너무 멋진 차인데, 이제 사실 나의 올드카 베스트는 이제 964 모델인데 저 964 또 RWB 이렇게 딱 해놓으면 아, 그건 정말 평생 평생 소장하고 싶은 그런 차량인데, WM 중에 명차라고 일컫는 292 M3 이 DTM 또 이게 챔피언 에디션이잖아. 자, 다가간다, 다가간다, 다가간다. 아, 너무 멋있네. 역시. 아니, 이 918 스파이더는 뭐 드림 카라기보다는 그냥 거의 뭐 hypercar 수준이라서 갖고 싶다라기는, 난 사실 막 이게 이거 뭐 갖고 싶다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보고 그냥 한번 옆자리 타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차종. 아, 여기 피규어 이렇게 고가의 피규어들도, 아, 이 소리였구나. 아니, 뭐 이렇게 바랑바랑하세요?
이게 내가 만든 바랑바랑 버전이잖아.
아니 이거 근데 진짜 이게 또 도색이라며.
아, 어이, 만지지 마. 이거 스티커 아니라고. 아, 내가 미안한데 사실 데칼을 겁나 깠어.
아, 아예 데칼인가 해서.
<laughs>
아니, 그러니까 데칼을 에일리언 아지트에 맡겨서 했어야지.
아, 그래도 이 정도 안 나오지. 이건 안 나오지. 절대 안 나오지.
아, 근데 제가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개오바야 진짜. 이거 돈이 얼마짜린데 이거에.
아니 되게 잘했어. 아, 너무 멋있는데
이게 그냥 한 게 아니라 도색장애를 내가 걸치고 걸쳤어. 엄청 찾아다녔어.
이 행사를 진행을 기획을 너무 멋있게 했어.
기획도 저희 메세이상, 그 이쪽 주식회사 메세이상에서 했고요.
예.
네, 저는 이제 차만 열심히 숟가락만 얹었지.
그럼 뭐 재경 씨가 한 건, 아,
내가 또 이런 거 잘하잖아. 숟가락만 딱 얹히는 거.
근데 이거 진짜 잘 얹었어.
이거 여기 지금 피규어 뮤지엄이라는 곳이, 이 피규어 뮤지엄 W가 대한민국 피규어 박물관에서 최초로 정식으로 박물관 인정이 됐고요.
예. 예.
그리고 강남 한복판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와.
예전에 유재석이 거기 갔었잖아요.
예.
그때 제가 인연이 됐어요. 왜냐면 유재석이 타고 갔던 까바로가 내가 빌려준 거야.
아니, 그래서 친해요.
어? 누구랑?
유재석 씨.
재석이 형이랑?
데칼이랑 이 도색이랑은 느낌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잘 몰라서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엔진룸도 400마력이고 지금 보면 이 휠 타이어 사양이 엔트맨 때 사양 똑같은 거야. 이걸 안 팔아.
엔트맨 그 차랑 똑같은 거다.
똑같은 건데 이걸 안 팔아서 이거를 또 가공을 하고 이 회사에다 전화해서 발주를 넣어서 이것만 6개월 걸렸어.
티소 이거 케이스 봐봐. 케이스 봤어?
아,
이거 딱 그 우리 헬멧.
헬멧.
우리 저희 사실 오늘 이거 유튜브 촬영으로 온 게 아니라 진짜 저 AS 때문에 이제 전시를 해야 되는데 하필이면 우리 에일리언아지트 로고까지 또 붙어있는 차가 저래가지고 급하게 진짜 일하다 말고 뛰어왔거든요. 근데 어땠어?
아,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그지? 진짜 괜찮았어.
볼거리도 많고.
여기 한번 이 맨즈 페스티벌 여러분 여기 오셔서 슈퍼카만 보지 마시고 좀 저런 희귀한 차량들이거든요. 지금 여기 있는 게 다 우리들도 쉽게 잘 이렇게 평소에 잘 못 보던 차들인데 근데 와서 이렇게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차 좋아하는 뭐 이렇게 슈퍼카 배기음 퍼포먼스도 하는데 뭐 이렇게 배기음도 한 번씩 들어볼 수 있고 하니까 그럼 저희들은 이제 또 무케이와 함께 저희 본거지 에일리언 아지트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시 일하러 가야죠.
그러면 아무튼 이 갑작스러운 유튜브 원래 이런 게 또 재밌잖아?
그러니까.
원래 이런 유튜브가 재밌는 거야. 그러면 네, 본거지로 다시 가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
아씨, 이 주차권 달라 그래야 되는데 우리 일하러 와서.
맞아.
아씨,
주차권 어떡하지? 주차.
주차비 비싼데.
아, 다 내야겠네.
아이씨, 일하러 와서.
아, 사장님이 내주실 거죠?
에이씨.